안녕하세요. 찍먹 전문 겜노인입니다. 오늘은 스팀에 있는 무료 게임 중에 하나인데요. 누가 봐도 폴가이즈의 짝퉁 게임 브로폴즈입니다. <laughs> 시놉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브로콜리가 인기가 없어서 다른 야채나 채소를 몽땅 없애버리겠다라는 식으로 대회를 개최했는데요. 거기서 이제 생존하기 위해서 과일하고 음식들이 싸워서 이겨낸 1등을 뽑는다, 뭐 이런 좀 황당한 얘기입니다. 왜냐면 브로콜리 생각보다 굉장히 맛있거든요. 특히 저는 이렇게 초장 같은 거에다가 이렇게 살짝 데쳐서 찍어 먹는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뭐 어르신 안주로도 좋죠. 건강에도 도움이 많이 되고요. 어쨌든 <laughs> 브로폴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 게임을 실제로 플레이해 본 거 이번이 처음이라 저도 좀 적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벌써 떨어져 있는 친구들은 뭐죠? 바닥에? 정신 사나워. 오, 그냥 열심히 뛰어가면 되죠? 1등, 1등, 1등. 어이? 뭐죠? 화살, 멈춰야 되는 거구나. <laughs> 오징어 게임이네요. <laughs> 그린 라이트 땐 가고, 레드 라이트 때 움직이면은 사망. 그리고 한번 죽으면 무조건 처음부터네요. 오, 이거 상당히 골치 아픈 게임인데. 어쨌든 일단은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가고, 점프. 아이, 상대방한테 밀려서. 바보 같은 플레이예요. <laughs> 옆에 놈 날라오는 것들을 놀래가지고, <laughs> 놀래서 그래요, 놀래서. <laughs> 참네. 근데, 뭐, 그래픽이 좀 상당히, 뭐, 좋진 않네요. 그죠? 뭔가 조약합니다. <laughs> 누가 봐도 저거 다리보다는 손가락 같지 않아요? 좀 뭔가 묘하게 불쾌한데? 자, 이제 여기서, 점프. 에? 안 닿네요? 제가 점프를 낮게 했나? 저 위에 있는 친구는 뭐죠? <laughs> 아, 나, 씨. 아니, 밑에서도 보이게 해줘야지, 씨. 뭐, 피하게 하든가. 이거 이번 첫 판은 완전 망했는데? <laughs> <laughs> 일단은 어떻게든 가보긴 하자고요. 왜 저기서 떨어지죠? 밑에 한번 보고 점프. 예? 제가 점프 타이밍이 좀 안 좋았나요? 브로콜리 GN이 제압당했다고? 아, 이 게임은 브로콜리를 잡으러 가는 게임인가요? 그건 아닌 것. 어우, 쉣. 이렇게 처참하게 믹서기로 갈아버리는군요. <laughs> 일단 저도 죽었으니 일단 여기선 나가야 되는데 왜 끝나는 장면을 안 보여주고. 아니, 그래. 예, 오케이. 프리미엄 배틀 패스는 안 샀으니까 끼지 않습니다. 조금 어이없지만 다시. 아, 이게 데모처럼 선택할 수 있는 맵은 라이트는 정해져 있고 그 프리미엄을 사야 이제 소위 말하면 다른 맵들이 열리는군요. 아, 다이빙이 X. 아, 오케이, 오케이. 점프하고, A가 점프, 다이빙이 X. 그 다음에 이름 뭐 표시 필요 없고 감정 표현할 시간이 어딨어. 그 다음에 잡기 공격이 RT. 오케이. 폴가이즈랑 거의 똑같네요. 자, 들어오세요. 60명 꽉 차면 다 달립니다. 하, 조약해 그래픽. 아, 저 친구를 잡아야 되는 건가 어디로 도망가 버리네요? <laughs> 어떻게 잡는 방법이 있나 보지. 아, 일단은 조금 더 알았으니까 이번엔 좀 더 분발해 보겠습니다. 내려가고 뛰어! 다이빙 바로 써봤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믹서기 칼들이. 오, 피해, 피해, 피해. 다도 안 죽는데? 아이고. 아, 또 바보 같은 플레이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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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서. 어휴, 정신 사려. 어휴, 정신 사려. 오케이. 오, 뭐야? 앞에. 오, 뭔가 폭탄. 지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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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 지나가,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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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어이. 아, 폴가이즈를 그렇게 했는데도 이게. <laughs> 참네. 점프. 아, 바보 같아. 이 점프를 꾹 누르고 있어야 돼. 점프 꾹. 오케이. 아이씨. 오케이. Go go, go go, go go. 그래도 어떻게든 순위에만 들어가자. 이거 다이너마이트 조심. 믹서기 조심. 자, 지나가, 지나가. 오케이. 이거 안 돌고 있네요. 지나가. 오케이. 오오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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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지나가. 자, 어이씨.
아래를 잘 봐야 되는 게임이네요. 자, 이제 한번 학습을 했으니까, 상위권이 지나가고 나면은 이제 저런 문제들이 좀 줄어드는가 보군요. 오케이. 좋아. 여기까지는 콜. 자, 한 번 더. 이건 미끄럽지는 않아서 그냥 지나가겠네요. 이제 밑에 조심, 밑에 조심. 오케이. <laughs> 아예 시야를 바닷가에 내려봤어요. <laughs> 아주 답답해서. 피하고, 지나가고. 오, 미끌미끌. 오, 오, 씨, 다행이야. 오, 나이스. 1분 41초. 어휴, 나보다 통과하는 사람이 이렇게 많단 말이야? 어쨌든 난감한 문제를 넘어서 통과. 그 다음에 이렇게 서로 이렇게 시간 때우는 동안 멱살 까라고 있는군요. 자, 아직도 못 와가지고 저희 옆에서, 아휴, 안타깝네. 여기 브로콜리. 오, 이 브로콜리를 여기서 잡아야 되나 보네. 잡으면 이제 브로콜리가 되는 건가? 오, 근데 브로콜리 싸움 잘해. <laughs> 브로콜리 싸움 잘해. <laughs> 이거 신호하고 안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원래 이런 건가? 제압 당했어. <laughs> 이렇게 해서 브로콜리를 바꾸는 거구나. 브로콜리 바뀌어서 뭐가 좋죠? 뭐 있나? 뭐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네. 어쨌든 저도 찍먹 중이라. 브로폴즈. 오, 안녕. 나는 믹서기는 안 갔구나. 오, 막 저렇게 잘리는구나. <laughs> 아이고, 웃기네요. 근데 좀 확실히 폴가이즈보다는 뭔가 밸런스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어쨌든 다음 미션은 롤링타운입니다. 요거는 어떻게 돼 있는 구조인고? 가스레인지, 그 다음에 저거를 저거 우리 칼국수 할 때 밀가루 반죽 같은 거 밀 때 쓰는 밀대죠? 밀대 맞나요? 밀대라고 하나? 저걸 안 써본 지가 저는 쓸 일이 없어서. 우선 여기 점프. 자, 일단은 무조건 섞이지 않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가야죠. 무사히 지났어. 뛰어! 그렇지. 오케이. 아래 보는 습관. <laughs> 근데 좀 별거 없는데요? 난이도도 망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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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치. 오, 나 이걸로 때릴 수 있구나. 근데 일단은 빨리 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오, 죽을 뻔. 오, 저한테 밀려서 누구 하나 죽었어요. 지금 이걸로 때릴 입장이 아니네요. 이거 때릴 수도 없는데. 그렇지. 빨리 들어가는 게 낫지. 34초. 자, 여기서 일단은, 어이, 어이, 어이. 여기 입구 나오는 데니까 리스폰 되는 데를 후리고 있으면은 얘들을 다 죽일 수 있지 않을까? <laughs> 맞네.
<laughs> 오, 한국인 하나 지나갔어. 오, 제가 1번이네요. 겜노인이. 오이씨. <laughs> 우산, 뭐 뚫어뻥, 뭐 포크, 뭐 다양하네요. 일단은 뭐 두 번째 맵은, 이 맵은 좀 많이 시시하네. 여기는 뭐 그냥 스캠 해가지고 그냥 한두 번 실수하는 사람 다 죽는 그런 맵인가 봐요. 한국 사람들이 좀 있나 봐요. 저 지금 브로콜리도 한국 사람이죠? 자, 다음은 라이트 룸. 아까 그거네. 그린 라이트. 오케이. 한번 경험했으니까. 이번에는 또 무사히 지나가 보자고요. 조금 다른 것 같은데요. 입구만 그렇지? 이제 생존자는 10명만 뽑네요. 아, 10등 안에 들어가야 돼. 오케이, 뛰어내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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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바로 한 사람 칼빵. 오케이. 오케이. 오, 나 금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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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강. 자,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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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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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 현재까지는 좋아요. 여기 점프해서 넘어야 돼. 그렇지. 오, 이거 뭐 칼이. 오케이. 오케이. 1등이다. 1등. 아씨. 순위가 바뀌었네. 아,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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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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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씨. 아이, 3등 할 수 있었는데. 어쨌든 32초 만에 골. <laughs> 이리와, 이리와, 니들. <laughs> 여기가 리스폰 지역. <laughs> 아, 아까 그 브로콜리랑 잡아볼까요? 브로콜리 어디 있나? 일단은 너 제압해주겠어. 아유, 씨. <laughs> 뭐 브로콜리 바꿔도 뭐 얻는 게 없는 것 같은데. 누가 <laughs> 이 쓸데없는 장외 매치를 와 넣어놨네요. <laughs> 이건 좀 웃기다. <laughs> 네, 폴가이즈는 이런 맛이 없잖아요. 오케이, 라운드 종료. 10명 찾군요. 어? 아, 아까 브로콜리 하는 사람 나갔나 보다. <laughs> 겜노인. <laughs> 제가 믹서기로 갈아버리고. <laughs> 예, 왠지 기분 좋은데 이거 뭐 버튼 눌러서 된 건 아니에요. <laughs> 그냥 자동으로 되는 거예요. 자, 마지막 맵인가요? 라이트니까는 그렇지. 파이널 서클. 오, 칩스도 있고 파인애플, 뭐 삼각김밥도 있네. 저걸 뭐 일본 그거? 오니기리? 그죠?
우리나라 김밥도 넣어주면 좋을 텐데. 주먹밥 이쁘잖아요. 아, 또 이런 건 또 제가 또 눈치껏 잘 살죠. <laughs> 뭐 그냥 대충 저 구멍이나 이런 데 안 빠지면 되겠네. 에헤헤. 도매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한 놈 아웃. 나한테 들어오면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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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캐릭터들이 있는 무게 쪽으로 기우는 건가 봐요. 오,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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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1등 할 거야. 오지마. 1등 할 거야. 참고로 저 폴가이즈 1등 한 번도 못 해봤어요. <laughs> 1등 하기 너무 어려워요, 폴가이즈. 자, 비켜, 비켜. 나와, 나 1등 할 거야. 아, 이게 뭐 이렇게 해보니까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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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살았어야 되는데 1등 했나? 아, 관전 중이면. 오, 1등. <laughs> 겜노인 1등. <laughs> 저기 링딩동? 링동 분이 3등이네. 한국인이 1, 2, 3위 다 먹었어요. 역시 게임 광국. <laughs> 무조건 1등부터 해야 속 시원한 <laughs> 겜노인 굉장하네요. 어쨌든 이 징그러운 사과를 일단 1등 왕관 하나 획득. <laughs> 한 번만 더 해볼까요? <laughs> 그죠? 프리미엄이 있어야지 17개 스테이지를 할 수 있나 봐요. 그러니까 지금은 무료로 플레이하는 사람들이 잔뜩 지금 라이트맨만 하는 거네요. 뭐 고민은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뭐 그럭저럭 재밌게 하고 있는데, 아, 프리미엄까지 살 정도는 아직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아, 저 사람도 브로콜리도 한국인이네. 저 브로콜리는 빠져서 다음 경기를 볼 수 있는 이런 사람인가? 뭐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뛰어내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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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까 해본 맵이니까 오케이, 오케이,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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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아주 좋아, 아주 좋아. 현재까지는 괜찮아. 오, 야. <laughs> 자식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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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오, 야, 이건 뭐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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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아, 오, 뭐야. <laughs> 저기 뒤에 배트 든 놈 하나 있던데. 아, 저거 뭐 아까 미니언 된다는 그 아이템 먹은 놈인가 봐요. 아이, 망했네. 자, 일단은 여기까지는 빨리 지나가고, 그리고 사람 없는 데로 가야죠. 그렇지. 여기 피하고 넘어가고. 저게 도는 조건은 잘 모르겠네. 오케이. 오이, 깜짝이야. 밑에 조심, 점프. 오케이. 착지 완벽해. 가고, 가고. 오케이. 아, 이거 뛰어넘으면 되는데 그냥 피합시다. 귀찮으니까. 혹시 몰라 또 갑자기 문이 생기지. 오케이. 숙련된 플레이. 예. <laughs> <laughs> 한 번 더 우승 가나요? <laughs> 하긴 이 라이트맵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사실 이 게임 저처럼 처음 하시거나 이제 막 이제 플레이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겠죠? 아닌가? 이것만 그냥 아이템 보면 이것만 죽어라 하시는 분들인가? 그죠? 뭐 신기한 아이템, 으아. <laughs> 신기한 아이템 많이 가지고 있던데. 한팡 하자 이거지? 어? 어? 한팡 소리 나게 한번 맞아봐야지 이것들이. 오, 브로콜리. 어디 어디? 일단 아, 이쪽은 막혀 있어서 안 나가는구나. 무조건 이 안쪽으로 쳐야 되는군요. 뭐야 저거는. 뭐 주스 같은 게 있어 바닥에. 오렌지 주스 뭐죠? 오, 나이스. 1등한 친구 지옥으로 보내드렸습니다. <laughs> 여기가 맛집이라니까요. 뭘 누워있네. 여기 리스폰 되는 지역이 맛집이라. <laughs> 여기 어이구 씨. <laughs> 뭐 쓸데없이 재밌긴 하네요. <laughs> 근데 아직까지 이걸 살 바에 폴가이즈를 사는 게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살짝 해봅니다. 뭐 어쨌든 요것도 뭐 무료로 지금 라이트맵은 체험 가능하니까 여러분도 뭐 찍먹 한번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제 저쪽 사람 많은데, 아, 이렇게 쓰러져 있으면 이런 거 때려줘야죠. 가라. <laughs> 너도 누워있으면 가라. <laughs> 아이, 쓸데없는 장애 매치가 재밌네. 야, 본 게임은 조금 애매해요. 오, 얘 뭐, 오, 막, 오, 나 브로콜리 때리려고 했는데. 한 대 맞았어. 자, 라운드 종료. 어차피 저는 상위권. 괜찮아. 자, 열심히 갈아주는군요. 아우, 피자도 있네. <laughs> 36명 생존. 자, 다음은 뭐, 라이트인가? 맵이 다양하긴 한 것 같으니까, 17개니까. 아, 근데 실제적으로 라이트에서는 선택할 수 있는 맵이 너무 적긴 하네요. 3개 정도. 그죠? 이 달리는 거 3개, 그 다음에 마지막 결승 하나, 파이널 서클 뭐 이렇게 딱 4개만 있나 봐요. 자, 일단 좀 더 해보고 <laughs> 구매를 한번 고민해 보자고요. 오, 야, 반항하는데? 이게 이 조건은 잘 모르겠네. 그렇죠. 오, 불 사이로 갈 수 있나? 에이, 사이로 못 가는구나. 사이로 갈 수 있는 것처럼 보여주더니. 오케이, 피해, 피해, 피해. 오, 야, 그렇지. 너도 나랑 같은 생각? 야, 왜 그래? <laughs> 참네. 아, 성격 더러운 플레이가 가능하네. 폴가이즈보다 더.
아니, 중간에 합법적으로 때릴 수가 있잖아. 오케이. 오, 뒤에 일본 친구 피해. 내가 먼저 갈 거야. 내가 갈 거야. 얘는 왜 몸에 전기가 흐르지? 초콜릿인데? 아, 이게 뭐 스킨 같은 거 많이 하면 살 수 있나 보네. 그렇지, 바보들아야. <laughs> 오, 주먹밥. 비켜. 자, 들어간다. 오케이. 아, 아까보다는 늦었어요. 그죠? 초반에 좀 안 맞았으면은. 비켜, 비켜. 오, 브로콜리 미쳤나봐. 막, 쟤 막, 왜 저러니? 쟤 잡으러 갑시다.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어디 있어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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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밀어내. 아, 씨. 잘 도망가는 근. <laughs> 저쪽 뒤에서는 막, 아휴, 못 와갖고 한, 오, 아, 브로콜리가 좀 빠르군요. 이 새끼, 어그 끄는 거 보소. 어이구, 이쪽으로 나가지네요. 씨양, 잡으러 간다. 너 기다려. 이 새끼. 아, 누가 브로콜리 후려쳤는데 라운드 종료 딱 떠버리네. <laughs> 조금 아쉽네요. 22명 생존. 자, 처참하게 갈리는 우리네 친구들. <laughs> 저거 보니까 과일 하나 갈아먹고 싶네. <laughs> 오렌지 하나 사다 갈까? 자, 다음은 뭐 라이트룸이겠죠. 그렇죠. 뭐 맵이 3개밖에 없으니까. 햄버거도 있나 보네. 뭔가 좀 덜 만들어진 게임 같은 느낌은 없지 않아 있는데, 뭐 이것도 사실은 데모니까 본편을 실제 무료가 아닌 본편을 구매해서 해보면 또 어떨지 모르겠네요. 일단 착지 빨리 갑니다. 자, 스톱. 어휴, 아이씨. 화살도 맞고. 스톱. 오케이. 자, 지나갑니다. 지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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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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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비켜, 비켜, 비켜. 이렇게 방해를 하려고 하는 애들이 있어. 어? 너 죽는다 진짜. 이씨, 너 그렇지. <laughs> 아, 이게 도는 방향이, 아이씨, 도는 방향이 갑자기 바뀌네. 아, 난이도, 마음이 급했어. 스톱. 아이씨, 멈췄는데. 스톱 해야 되나? 그렇지.
가볼까? 아, 망했어요. 완전 망했어. 완전 망했어. 완전 망했어. 그래도 포기하지 않는 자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는 뭐 주특기. 그렇죠. 아, 탈락. 아, 이렇게 허무하게. 오, 안 돼. <laughs> 이제 그러면 결승전이니까 파이널 서클에서 이제 10명이 붙겠네요. 그거 한번 구경해볼까요? 누가 우승하나? 난 매드했을라나? 그거 구경하면서 간단하게 소감 좀 정리해볼까요? 누가 봐도 폴가이즈 짝퉁이고 거기서 좀 나아진 측면을 찾는 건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그냥 뭐 무료로 잠깐 라이트로 이렇게 한번 좀 즐겨보시고 그래도 좀 할만하네? 이 게임은 그래도 내가 우승 좀 해볼만 하겠는데? 라는 느낌이 있으면은 프리미엄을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프리미엄 그렇게 비싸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배틀 패스도 있는데 뭐 아이템을 제가 확인은 아직 안 해봐서 추천을 드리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오, 시작하자마자 얘들 화끈하네. 오, 살았어. <laughs> 아, 물론 뭐 이렇게 그 때리는 요소나 이런 거는 좀 재밌긴 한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맵 자체가 막 엄청나게 밸런스가 재밌다? 뛰어나다? 이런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뭐 어쨌든 뭐 그래도 비엔나 소세지가 1등했네. 어쨌든 뭐 이런 게임 좋아하시면은 뭐 무료니까 라이트는 그냥 한번 플레이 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게임은 스팀에서 만날 수 있고요. 무료, 그 다음에 프리미엄은 유료니까 그거 잘 아시고 구매 여부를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필이면 18이야. <laughs> 플레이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